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광소자, 광센서, 센서 모듈, 비메모리 반도체 제조. 오디텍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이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역성장 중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칠 점 팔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구 점 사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주요 비용은 제품의 원재료 비용과 급여이며 이익률의 편차가 있습니다. 당기순이익의 영업이익보다 높은 기업으로 주요 원인은 이자 수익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삼십팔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삼십팔 퍼센트만을 생산설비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십 년간은 총 생산설비에 대한 투자액 대비 높은 당기순이익을 창출하였으나 감소하는 매출과 이익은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십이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사백칠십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적고 유동자산은 많은 모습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전환사채입니다. 전환사채 규모 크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삼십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지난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 대비 삼십이 퍼센트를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을 하는데 사용하였습니다. 배당액은 크지 않습니다. 이상 오디텍이었습니다.